누군가는 할 일을 해야지.
어, 오이녹차다. 오이녹차 먹어보고 싶은데 맛있다던데.
오이 녹차요?
그 일본 대표적인 그거 있잖아. 맨날 광고 나오는 거.
아, 그 초록색.
음. 그건 일본인들도 엄청 많이 먹는다던데. 약간 삼다수 느낌으로.
넌 못 지나.
그래, 이거 안 파나? 그치, 그치, 그거야. 그냥 탱크한테는 그래, 그거야. 나이스. 튕겨내기 빠지고 앞으로. 튕겨내기 없을 때 그냥 여보가 세게 세게 들어가. 뛴다. 쟤 여보한테 뜰 거야, 쟤. 어, 안 오네. 그치. 그냥 난사 쏴버려 그냥. 아, 제발. 아, 까비. 나이스, 나이스. 이거야.
얼마나
나이스.
아, 깜짝, 아, 귀 아파. <laughs> 아, 내 귀야.
해저드요, 맞다. 정면 맞지. 믿음의 나노 지렸다.
준비하시고
그치, 그거. 아! 아니, 여보 스스로 느껴지지 않아요? 센스가 되게 늘었다는 걸?
아예, 다 스승님 덕분이죠.
아니, 내가 말하기도
지금 코치하기로 열심히 말로 두드려 맞고 <laughs> 맞으면서 하고 있어요. <laughs> 실시간으로 말로 두드려 맞기.
나오냐?
수고하셨습니다.
지렸다.
겁나 카리스마 있어.
이거 처음에 에임으로 3명 잡는 거 나오냐? 맞네. 하나, 둘, 셋. 헤드 딱.
아, 처음에 겐지 못 찾는 거 너무 부끄러운데. <laughs>
아니야, 겐지는 아니야. 아니, 여보.
응?
겐지한테 계속 쐈는데 못 맞췄으면 어어 이러거든요.
응.
애초에 겐지를 쳐다보고 한 발도 안 쐈다가 그냥 맞췄어 죽었어 그 다음에. 그러니까 약간 무시한 거지. 넌 좀 더 잡아줄게. 위도야, 위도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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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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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<laughs> 위도한테 저거리에서 깝치면 안 돼. <laughs>
일 좀 주시겠어요?
정면에 너무 얼굴이나 홍보야. 나이스. 네. 오, 야. 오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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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응.
아니 에임은 분명히 확실하다니까는. 아니 에임은 분명히 확실하다니까는. <laughs> 진짜로다가 들어가. 정면에 너무 나가. 탭 눌러봐요 한번. 잠깐만. 치명타 명률 29% 뭐임? <laughs> 핵임? 아니 개잘 쏘는데? 라인, 라마 방벽 없으니까 살짝 뒤로 가주면서 이제 점점 애들 궁 타이밍이에요. 그거 생각하면서 애들이 궁 쓰면서 들어오려고 하면은 여보 궁 땡겨가지고 막아주는 거예요.
<laughs>
짜자잔.
아니, 웃겨진다고 아무도 얘기를 안 해줬는데.
애들 들어올 거야. 정면에 내려가서 그냥 궁 땡겨버려. 라마 나갔잖아. 땡겨, 궁 땡겨. 그렇지. 그렇지. 난
에휴. 비명이 데시벨을 넘겨서 <laughs> 개성 소리밖에 안 들렸어.
천천히 천천히 숨어서. 오, 셀 바꿔주지. 우리 곧 라마 와요. 그렇지. 이 자리 계속 유지해주면서. 그렇지. 난사 그렇지. 누르고 난
아유, 스승님 잘 배웠습니다. 구르기 난사. <laughs>
약간 뉴비 할짝거리는 느낌이야. <laughs> 아, 행복해.
뉴비 키우기.
아, 잘 써. 무리하지 않고 뒤로 빠지는 것도 아주 좋았어요. 솔직히 나였으면 저거 들어갔다. 저 앞으로 갔어.
아니, 약간 나 걸음걸이가 <laughs> 사냥감을 찾아 헤매는 슬픈 아저씨 같아.
<laughs>
엄청 슬픈 상태로 게임을 하고 있어.
이렇게 바보같이 내려간다.
언제 오지? 안 오나? <laughs>
<laughs> 내가.